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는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시고 나서 그리고 삼십 세까지는 일반 사람과 같이 있다가 그리고 삼 년 반 정도의 공생애 동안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마태복음 지금 이십 장, 이십일 장 뭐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나귀 타고 입성을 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 제일 먼저 가신 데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만큼 더 실제적으로 중요한 것은 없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 가. 그리고 우리도 어딜 여행 갔다 오시든지 어딜 오시더라도 항상 먼저 하나님의 전을 찾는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죠. 많은 성도님들도 보면 어디 멀리 여행 갔다 오면 주중이라도 그냥 교회에 오셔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 있는데 정말 그런 일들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니까 좋은 일이라 그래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전에 갔더니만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고 막 엉망진창이 된 것을 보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어 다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랬을 때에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이 예수님께 말씀하시, 말씀드리기를 당신이 대간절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 성전은 우리에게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데 네가 무엇인데 지금 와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느냐? 어디서 권세를 누구한테 받았느냐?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침례 요한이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그것을 네가 내한테 대답하면 내가 어디로 왔는지 대답하겠다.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이 결코 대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바리새인과 그리고 헤롯 당들이 예수님께 와서 물어보기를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불가합니까? 이렇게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 것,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부활이 없다고 하는 그러한 사두개인들, 자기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이 세상이 전부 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기를, 어느 고을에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 맏이가 아내를 취했는데 그리고 후사를 보지 못하고 죽고, 그리고 관습대로 일곱 형제가 모두 다 한 여자를 취했는데, 그렇다면 부활이 진짜 있다면 대관절 이 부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너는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에 나오는 말씀의 능력도 모르는구나. 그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우리 인간이 부활할 때는 천사의 몸을 입는다는 것이요, 시집장가 가지를 않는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살아서 하나님과 지금 함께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러자 이번엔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금까지는 유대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서기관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과연 메시아의 정체가 무엇이냐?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의 정체가 대관절 무엇이냐? 사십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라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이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 사이에는 메시아에 대한 대망론이 굉장히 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다윗의 후손 메시아가 오셔서 이방 세력을 물리치고 로마를 물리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주권을 되찾아 줄 것이라, 그렇게 그들은 믿었던 것이요. 그런데 선지자의 글에는 메시아로 오시는 것이 그렇게 자기들이 말하는 것과 오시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요. 그 유대인들이 이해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선지자의 글에는 보면 메시아는 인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요. 그리고 메시아는 태초부터 계신 그런 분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은 고난의 종으로 이 세상에 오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알기 위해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셨는 말씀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메시아가 어떤 모습으로 오신다는 것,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입니다. 천삼십삼 페이지 우리 같이 한번 성경을 봤으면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걸 이해를 못했던 것이죠. 천삼십삼 페이지 제 성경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전한 것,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지자가 전하는 것. 그런데 이것을 누가 믿겠느냐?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셨는데 이 메시지를 아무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메시지를 받아는 자기 자신까지도 처음에는 믿어지지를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 말씀 뭐냐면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사람이 생각과는 너무나도 의외예요. 너무나 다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무도 믿으려고 하지를 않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호와의 팔이라고 해요. 여호와의 팔. 여호와의 팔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엄청난 기적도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어떤 뭐 정치적인 그런 결단도 아니고 상상도 하지 못했던 아주 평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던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이 능력을 이끌고 나타나신 분이 위대한 왕도 아니고 뭐 위대한 철학자도 아니고 위대한 가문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아주 평범하면서도 못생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는 아주 튼튼하고 아름다운 뭐 밧줄 같은 우리를 정말 구원해 줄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다. 바짝 마른 땅에서 줄기니까 너무 연약할 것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남들을 구원하기는커녕 자기 자신도 구원하기 힘든 자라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도 없었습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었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 것이에요. 그 만약에 우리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 하더라도 인간적으로 볼 때는 봤다 그러면 틀림없이 실망할 것이에요.
가난한 가정에서 학벌도 없고 그냥 목수였습니다. 근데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던 것이에요. 가문도 배경도 전무하고 더욱이나 이 외모조차도 잘생기지 못하고 보잘것이 없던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진을 보고 하는 분들은 다 모델이잖아요. 상상했던 그런 그림인 것이잖아요. 이사야 예언에 의하면 예수님은 그렇게 잘생긴 분도 아니고 그리고 튼튼한 분도 아니고 아주 키가 훤칠한 분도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외모를 볼 때는 실망할 수밖에 없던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사람들이 그를 볼 때에 아주 혐오스럽듯이 대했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슬픔의 사람, man of sorrow, 슬픔의 사람, 사람이 얼굴이 슬퍼 보여요. 간고를 너무 많이 겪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찢어지게 가난한 생활을 했어요. 질고를 아는 자라, 그 몸에 병을 아는 사람, 병을 아는 사람, 이 질병과 굉장히 가까웠다는 것이죠. 이것을 볼 때 예수님의 일생은 가난과 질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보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안타까워하든지 아까워하지를 않았던 것이에요. 그러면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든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도다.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의 모든 문제, 고민을 다 가져가시기 위해서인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걸 다 담당하셔야 되니까 예수님은 그 당시에 고민하시고 답답하셨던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슬픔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가족들 중에서 누가 병이 걸리게 되면, 중병이 걸리게 되면 다 슬퍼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을 통해 그 병을 가져가셨다 그랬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 멸망에 이르는 병 대신 져 주셨는 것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고민과 저주를 다 짊어지셨고 예수님이 대신 괴로워하시고 대신 신음하셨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들은 생각할 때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이에요. 그러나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말씀은 그리스도가 받으신 고통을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찔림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상함이요, 세 번째가 징계요, 네 번째가 채찍에 맞음입니다. 그 찔림이나 채찍에 맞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이고, 그리고 징계와 상함은 정신적인 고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마 이 세상에 가장 억울한 것이 뭐냐면은 죄 짓지도 않았는데 억울한 누명을 덮어쓰고 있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세상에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짓말쟁이라, 거짓 선지자라, 군중을 선동하는 자라, 이스라엘의 반역자라, 그러면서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퍼부었는 것이에요. 그리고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상한 마음은 말로 할 수가 없었을 것이에요. 근데 놀라운 일이 생기는 것이, 예수님께서 등에 채찍에 떨어짐을 통해 그의 가죽이 터지고 피가 흐를 때마다 우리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죄의 무거운 그러한 죄악들이 가벼워지기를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가 십자가의 저주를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이요? 이것이 바로 대리심판인 것이요. 대리심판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다가 영원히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죄 없으신, 죄 없는 자가 와야 되니까요. 죄 없으신 하나님, 그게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요. 없는 분, 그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죄를 짊어지시고 죄값을 다 담당하시고 죄의 저주와 형벌을 다 감당하시는 것이에요. 이게 대리심판인 것이에요. 죄 없으신 하나님 아들께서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값을 치르시고 지불 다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가져가시는 것이에요. 우리의 죄가 아무리 지운 같이 붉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덮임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죄 없는 것으로 인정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 아들의 죽음을 절대로 헛되이 원치를 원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아들을 믿고 나오는 자마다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짓다 한다 하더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를 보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 받아 하나님께 보실 때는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것 똑같은 것이에요. 왜냐하면 자기의 친자를 죽이시고 우리를 양자 삼았다 그랬으니까. 그렇지만 이 아들의 죽음을 믿지 않는 그러한 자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거부한 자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당연히 죄값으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죄악을 그리스도께서 담당시켰다, 전가했다는 것이요. 우리 죄를 예수님께 다 전가했다. 즉 우리의 죄악을 예수님이 다 뒤집으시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 우리의 죄를 예수님 다 뒤집어 쓰게 하시고 억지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끌고 오는 것이에요. 그러면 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생애 처음부터 생애까지 있었던 일이 그대로 지금 다 나오잖아요. 실제로 있었던 그 말씀이잖아요. 만약 우리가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다 그러면 소리소리 지를 거예요. 사람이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뭐 그냥 있질 않잖아요, 보면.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면서 단 한마디 해명이나 항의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묵묵히 받아들인 것이요. 어린 양은, 양은 도살장에 끌려가더라도 조용히 간다 그래요. 칼로 찔러서 죽이는데도 불구하고 소리를 안 낸다 그래요. 참 신기한 일이죠. 양은 양털을 깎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가 많다 그래요. 양털을 깎게 될 때에 털이 뽑히기도 하고 상처도 입는 것이에요. 근데 가만히 있대요. 양은 참 신기한 것이에요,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똑같이 그대로 하시던 거예요. 묵묵히 그냥 감당했습니다. 그 이유가 된 것이죠. 첫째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인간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예수님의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걸 믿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소리 지르지를 않았던 것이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인간을 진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통이 우리를 치료하고 우리를 살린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괴로움을 참으셨고 끝까지 견디셨던 주님인 것이에요. 그래서 구절에 보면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문자 그대로 성취됐잖아요. 예수님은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이후에 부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그의 자기가 들어가려고 했던 그 무덤에 장사 지내졌습니다. 성경에 있던 칠백 년 전, 예수님께서 오시기 칠백여 년 전에 있었던 그 일이 그대로 하나하나 다 했던 것이에요. 근데 유대 지도자들이 이걸 이해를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들은 절대 이해 못했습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결론을 내렸던 것이 뭐냐면 다윗과 같은 정치적인 영웅이 온다 생각했는 거예요. 정치적인 영웅. 왜냐하면 다윗과 같은 왕이 없었으니까. 통일 왕국을 이루고 가장 왕성했던 시대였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유대 지도자들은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시어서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인데, 유대 지도자들은 메시아를 사람들에게 정치적 영웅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를 인간화시켰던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게 틀렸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게 틀렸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 사십사 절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여기 보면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나오는 다윗의 시를 인용했는 것이에요. 여기 사십사 절에 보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히브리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내 주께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헬라 성경에는 주께서 내 주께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분의 주가 나오는 거예요. 다윗은 두 분의 하나님을 보고 있는데 한 분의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 여호와께 말씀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이. 그러니까 똑같은 자격을 가진 두 분의 하나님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말씀했던 이 두 분이 주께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이분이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어떻게 다윗보다 낮아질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인간의 몸을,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는 것밖에, 거기 태어나는 것밖에 없는 것이지, 어떻게 해서 다윗이 실제적인 인간의 자손으로 태어나서 정치적인 지도자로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메시아의 통치는 지상 통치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것이에요. 물론 그 당시 유대인들의 가장 절박했던 문제가 뭐냐면은 유대의 독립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자기들이 나라를 찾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압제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나라를 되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통치자가 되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메시아의 통치를 다윗의 자손들에게서 지상 통치를 그들은 만들려고 했습니다. 인간적인 통치자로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다시 나라가 독립되고 메시아가 와서 자기들을 잘 이끌 것이라. 그런데 예수님은 메시아의 통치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 세상의 통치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성령의 부으셔서 부흥을 일으키는 통치. 그래서 사십오 절 사십육 절입니다. 저희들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은 인간적인 메시아를 신적인 메시아로 돌려놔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의 이기적인 민족주의를 세계적인 복음의 통치로 바꿔버렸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 말씀 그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을 통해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대로 이 세상에 오셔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죽고 나면 딴 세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고, 그리고 죽음 후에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지상에 살아가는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세상에 살면서 그저 돈 잘 벌고 내가 뭐 더 잘 살고 내가 더 좋은 위치에 있고, 이게 결코 우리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항상 영혼에 맞춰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영혼이 먼저 잘 될 수가 있어야지 우리 육신이나 우리 삶 속도 실제적으로 주님께서 통치해 주시어서 우리 삶이 평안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가지시고 우리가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눈을 아주 크게 뜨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